옛날 옛적 지금의 전라남도 무안 지역에는 소금나무라 불리는 신비로운 나무가 자라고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바다 근처의 염전 마을의 한가운데에 위치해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경외심을 갖고 대하곤 했습니다. 소금나무라고 불린 이유는 나무의 이파리가 마치 소금 결정처럼 반짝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전해지는 말에 의하면 이 나무는 하늘이 내린 선물로 나무에 꽃이 필 때마다 풍년이 들고 땅의 소금질이 좋아져 마을에 많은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했습니다. 이 나무와 관련된 전설은 한마을 소년 이수의 이야기를 통해 전해집니다. 소년 이수는 아주 어릴 때부터 소금 나무를 좋아하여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나무를 찾아가곤 했습니다. 이수는 주로 나무 아래 앉아 자신의 고민거리와 꿈을 털어놓았습니다. 어느 날 이수는 나무 아래에서 잠깐 잠이 들었고 꿈속에서 아름다운 여인을 만났습니다. 그 여인은 하얀 소금 결정으로 장식된 드레스를 입고 있었고 이수를 부드러운 목소리로 부르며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여인은 자신이 소금 나무의 정령이라고 소개하고는 나무가 가진 비밀을 알려주었습니다. 나무는 단지 소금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진정한 소망을 들어주는 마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소망을 들어주는 대신 그 소망이 타인을 해치지 않도록 반드시 진심이 담겨 있어야 하고 그 소망이 이루어지면 다시 나무를 찾아와 고마움을 표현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깨어난 이수는 자신이 꾼 꿈이 너무 생생하여 그날 이후로 매일 소금 나무를 찾아가 정령에게 인사하며 소망을 빌었습니다. 비록 어렸던 이수가 바라는 것은 단순히 가족의 건강과 마을의 평안이었지만 그의 소망은 진실했습니다. 이수의 간절함 덕분인지 마을에는 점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 시작했고 마을 사람들도 나무를 신성시하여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이수는 성장하면서도 나무와의 만남을 잊지 않았고 나중에는 마을의 리더가 되어 나무의 전설을 새로운 세대에 전파했습니다. 소금 나무는 그렇게 마을의 수호신처럼 여겨졌고 사람들은 나무와의 약속대로 항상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전통은 무안의 문화로 자리 잡았으며 나무는 지금도 풍년과 마을의 안녕을 기원하는 상징으로 무안 주민들의 마음속에 깊게 남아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오랜 옛날 양평의 깊은 산속에는 신비로운 존재가 살고 있었다. 그것은 바로 구미호였다. 구미호는 전설 속에서 구미를 모은 여우, 즉 여우가 수천 년을 살며 9개의 꼬리를 가졌다고 전해진다. 사람들은 종종 이 구미호를 위험한 존재로 여겼지만 동시에 그 신비로운 힘과 지혜에 대해서도 경외감을 느꼈다. 양평의 어느 마을에는 영리하고 용맹한 청년이 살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준호였다. 그는 매일같이 양평의 깊은 산속을 탐험하며 새로운 것을 찾곤 했다. 초여름의 어느 날 준호는 산속 깊은 곳까지 걸어가 보기를 결심했다. 그곳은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으로 숲이 울창하게 우거져 있었고 그곳을 지나가는 바람조차 신비로움을 불러일으켰다. 준호는 무거운 나무 덤불을 헤치며 나아갔다. 해가 저물어 어둠이 깔리기 시작한 시점에 그는 어느 광장 같은 곳에 도달했다. 그곳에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여성이 서 있었다. 화려한 한복을 입고 긴 검은 머리를 바람에 날리며 그녀는 고요히 준호를 바라보고 있었다. 그녀의 눈동자는 마치 밤하늘의 별처럼 반짝였다. 시선이 마주친 순간 준호는 이상한 기분에 휩싸였다. 그녀가 입을 열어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이곳에 온 것은 우연이 아니야.
내가 찾고 있는 답이 여기에 있단다. 그녀의 말은 시작에 불과했다. 그녀는 자신이 구미호임을 밝히며 오래전부터 이곳을 지키고 있던 수호자라고 말했다. 그녀는 인간 세계와 영적인 세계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는 임무를 맡고 있었다. 사람은 그녀의 아름다움이나 그 신비로운 힘 때문에 가끔씩 그녀를 찾아내려는 시도를 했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났다. 구미호는 준호에게 용기와 지혜를 시험하는 세 가지 도전을 제안했다. 첫 번째는 인내였고 두 번째는 지혜, 마지막은 마음의 순수함이었다. 각 도전은 시간이 오래 걸렸고 어려운 난관들이 가득했다. 그러나 준호는 포기하지 않았고 그의 진심 어린 노력과 결단력으로 마침내 세 도전을 모두 통과할 수 있었다. 구미호는 준호의 진가를 인정하며 그에게 특별한 능력을 주었다. 그 능력은 마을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특별한 지혜와 자연을 이해하는 힘이었다. 이 사건 이후로 준호는 마을의 지도자가 되어 사람들을 이끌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 모두는 구미호의 전설을 다시 한번 새기며 양평의 숲을 신성한 장소로 애지중지 여기게 되었다. 구미호는 다시 숲속 어딘가로 사라졌지만 그녀의 전설은 양평의 민속신앙의 중요한 일부분이 되어 오늘날까지도 전해지고 있다. 준호의 후손들은 여전히 그 숲을 방문하며 구미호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전한다고 한다. 그 여우가 돌아오지 않는다 해도 사람들은 그녀가 여전히 그곳 어딘가에서 마을을 지켜보고 있을 것이라 믿고 있었다. 그래서 양평의 사람들은 경외심을 가지고 자연을 대하며 그들의 삶을 구미호의 전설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거제도 바닷가 마을에는 할매바위라 불리는 작은 섬이 있었다. 이 섬은 조수간만의 차이에 따라 드러났다 사라지기를 반복하며 마을 주민들 사이에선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다. 섬의 중앙에는 거대한 바위가 있었는데 그 모습이 마치 등을 구부린 할머니의 형상을 하고 있어 할매바위라는 이름이 붙었다. 사람들은 이 바위가 단순한 바위가 아니라 신령한 존재가 깃든 곳이라 믿었다. 그리하여 어부들은 바다로 나가기 전 이곳에서 안전을 기원하며 제물을 바쳤다. 주민들은 바위가 바다의 수호신으로서 폭풍이나 해일로부터 마을을 지켜준다고 믿었다. 할매바위에 얽힌 전설은 여러 가지였지만 그중 가장 유명한 이야기는 옛날 한 마을에서 시작되었다. 그 마을에는 부유한 상인이 살고 있었는데 그는 다른 무엇보다 돈을 중요시했다. 어느 날 그가 장사로 큰 이득을 본 날 바람이 매섭게 불어 바다로 나가는 배들이 하나둘씩 귀항하는 상황이었다. 그럼에도 그는 배를 바다로 내보내려 했고 조언을 무시하곤 했다. 마을의 원로는 그에게 경고했다. 바람이 거세고 바다가 화가 날 때 할매바위에 기도드리자. 바다는 쉽게 성난다네. 그러나 상인은 드라마를 비웃듯 바위에 기도할 시간조차 아깝다고 여겼다. 그는 무리하게 배를 내보냈고 그날 밤 폭풍이 마을을 휩쓸면서 그의 배는 바다에서 사라졌다. 상인은 뼈저린 후회를 하며 조용해진 바다를 마주했다. 상인은 결국 할매바위 앞에 꿇어앉아 용서를 빌었고 부족한 그의 믿음을 채우기 위해 돈을 쏟아부었다. 이 사건이 있은 후 마을 사람들은 고요한 바다 안에 함부로 나서지 않았고 떠나기 전 할매바위에 기도하는 것을 잊지 않았다. 이런 전설이 세대를 거쳐 전해지며 할매바위는 거제도의 평범한 바위 이상의 존재가 되었다. 현대에 이르러 바위는 관광지로서의 명성을 얻었지만 여전히 많은 거제도 주민들은 바다가 거친 날이나 큰 결정을 앞두고는 할매바위를 찾아가 소원을 빌고 마음을 가다듬는다.
할매바위는 단순한 전설 이상의 힘을 지닌 신앙적 상징으로 남아있다. 이는 사람들에게 자연의 무서움을 경계하고 과거의 경험을 가르침으로 삼으며 조화롭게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전해주고 있는 것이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지금의 보령 지역에는 칠산할머니라는 바다신이 계셨습니다. 그녀는 바다에 사는 모든 생명체들, 특히 어부들을 보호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칠산 할머니는 자주 바다로 나가는 어부들과 교감하며 그들이 안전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어느 날 보령의 작은 마을에 갓 결혼한 한 어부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영식이었고 그의 아내는 아름다운 미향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깊은 사랑에 빠졌고 그 사랑은 마을 사람들 모두에게 부러움을 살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영식은 바람이 예사롭지 않다는 것을 느끼고도 고기잡이에 나서야 하는 어부의 운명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영식은 그의 작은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갔습니다. 그날은 하늘도 흐리고 바람도 점점 더 거세어졌습니다. 미향은 해안가에서 영식을 걱정스러운 눈으로 바라보며 두 손을 모아 기도했습니다. 마침내 거센 폭풍이 몰아치며 영식의 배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배를 안전히 돌려보려 했으나 풍랑은 그의 배를 무자비하게 뒤흔들었습니다. 그때 칠산 할머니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사나운 파도를 헤치고 나와 영식의 배를 붙잡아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 할머니의 머리카락은 은빛 파도로 일렁이며 그녀의 옷자락은 바닷물처럼 물결쳤습니다. 영식은 칠산 할머니에게 간절히 감사드리며 무사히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은 칠산 할머니가 보여준 인애와 보호에 감사하며 그녀를 위한 제사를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매년 추운 겨울이 오기 전 마을 사람들은 풍어와 안전을 기원하며 칠산 할머니께 제물을 바치고 그녀가 항상 그들을 지켜주기를 기도했습니다. 제사에는 마을의 어른부터 아이까지 모두 참석하여 시대를 넘어 이어져 오는 공동체 의식을 다졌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칠산 할머니는 지금도 이 지역에 남아있는 어부들과 그들의 가족을 보살피고 있다고 합니다. 그날의 폭풍 이후로 영식과 미향의 이야기는 칠산 할머니의 전설과 더불어 지역 신앙으로 자리 잡았고 보령의 많은 주민들에게 바다에 대한 경외와 신뢰를 일깨워 주었습니다. 칠산 할머니의 전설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보령 사람들의 삶에 깊숙이 뿌리내린 믿음과 보호자와 같은 바다신에 대한 경외, 그리고 그로부터 오는 평화로운 삶을 상징합니다. 오늘날까지도 보령의 바다는 때로는 잔잔하지만 때로는 예측할 수 없는 힘을 가진 존재로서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며 그 모든 바다의 이면에 칠산 할머니의 보호가 있음을 믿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작은 마을인 구미의 가장 깊은 골짜기에 달맞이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이 마을은 높은 산과 울창한 숲에 둘러싸여 있어 외부 사람들이 거의 찾아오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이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에는 수백 년 동안 전해 내려오는 신비로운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달맞이 마을의 중앙에는 커다란 나무가 한 그루 서 있었습니다. 이 나무는 아주 특별한 나무로 해마다 봄이 되면 가장 먼저 꽃을 피우는 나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나무를 할머니 나무라 불렀습니다. 예로부터 이 나무는 마을을 지켜주는 수호신이라 여겨져 왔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해마다 봄이 오면 할머니 나무 앞에서 제사를 지내며 풍년과 가정의 안녕을 기도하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을에 큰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산속의 개울은 말라붙고 논밭은 금이 가며 식물들은 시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비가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갖가지 방법을 동원했지만 하늘은 여전히 푸르기만 했습니다. 결국 전 마을이 할머니 나무에 마지막 희망을 걸기로 했습니다. 마을의 가장 나이 많은 어르신이 나서서 할머니 나무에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할머니 나무이시여, 우리 달맞이 마을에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아이들은 물론이고 땅의 모든 생명들이 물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믿기지 않게도 나무 위로 작고 희미한 빛이 어렸고 이내 순간적으로 빛이 강하게 발하며 나무 주위로 축축한 안개가 뒤덮였습니다. 그날 밤 놀랍게도 하늘에서 기다리던 비가 내렸습니다. 마을의 모든 아이들과 어른들은 밖으로 나와 기뻐하며 비를 맞았습니다. 농작물은 다시 생기를 찾았고 마을의 우물들도 차올랐습니다. 마을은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그 이후로도 달맞이 마을 사람들은 매년 이 시기가 되면 할머니 나무에 감사의 제사를 올리며 마을의 은혜로운 수호신 할머니의 이야기를 후손들에게 전하곤 했습니다. 할머니 나무는 그렇게 세월이 지나면서도 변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며 마을 사람들을 지켜주었습니다. 할머니 나무는 지금도 구미의 한적한 마을 어딘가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자손 대대로 전하며 그들의 삶 속에 자연의 섭리에 감사하는 마음을 새기곤 합니다.